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이중고에 붕괴되는 중국 경제, 수출 부진의 내수 부진, 잃어버린 십 년이 될 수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중국 경제가 붕괴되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수출은 줄어들고 글로벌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내수까지 부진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내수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부동산 경기의 하락 때문에 그러는 것이고, 수출이 줄어드는 것은 글로벌 인플레이션의 영향입니다. 중국 오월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내수까지 부진하면서 수입도 감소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어, 수출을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물건을 사서 이것을 다 재가공해서 수출을 하는데, 음, 수입 물량이 줄었다라는 것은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수출의 감소, 그리고 내수의 부진, 이 두 가지 내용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배런스에서는 중국 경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과 같이 잃어버린 십 년을 맞이할 위험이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일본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부동산 가격의 하락 때문에 이러한 일이 벌어졌는데, 지금 중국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서 지금 일본과 같은 잃어버린 십 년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이중고에 붕괴되는 중국 경제, 수출 부진의 내수 부진, 잃어버린 십 년이 될 수도입니다. 중국 경제에 지금 암울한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어요. 지금, 어, 중국의 전기차 부분에 대해서 지금 완전히 망가지고 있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금 다시 한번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 거고, 그리고 현재 수출 부진, 내수 부진, 여기에 부동산 시장의 하락과 그 영향으로 지방정부 부채 때문에 중국의 신용도는 더욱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면서 일본과 같은 잃어버린 십 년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알아볼 내용은 수출 감소 칠월까지는 개선이 어렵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일 해관총서는 중국의 오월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하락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 하락을 했다라는 것은 지금, 어, 삼 개월 만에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월, 아, 삼월, 사월이, 아, 삼월, 사월이 수출이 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는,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경제를 완전히 꽉 잡고 있었던 것이 이제 풀어지면서 수출이 늘어나게 된 것이죠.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월의 수출액이 이천팔백삼십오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삼백육십구조 일천백억 원입니다. 이 금액은 작년 오월과 비교해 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수치인데 월간 수치가 전년 대비 하락한 것은 지금 삼 개월 만의 일이라는 사실이죠. 중국 수출은 지난 삼월 전년 대비 십사 점 팔 퍼센트 성장하며 기세에 올린 데 이어 사월에도 팔 점 오 퍼센트 성장을 기록했지만 상승폭은 삼월에 비해서 크게 하락했고 오월에는 마이너스에 돌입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 눈여겨봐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 삼월에 전년 대비 십사 점 팔 퍼센트 성장했다. 이것은 코로나십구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수출되지 못하는 물량들이 이 삼월에 나갔고 사월에도 그 영향이 계속 갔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지금, 어, 중국과 같은 경우는 위드 코로나를 선언한 것이 바로 일월, 일월이죠. 일월인데 이 일월의 영향이 지금 삼월에, 삼월과 사월에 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삼, 사월이 이렇게 반짝 좋아졌다라고 보고 있는데 오월 달에 지금 이 수출의 물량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현재 중국의 수출 상황이 녹록치 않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같은 수출 감소는 글로벌 경제 침체에 따른 세계적인 수요 약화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미국, 일본, 동남아시아, 프랑스, 이탈리아 등으로 수출이 각각 두 자릿수 하락을 기록한 가운데 대부분 지역으로서의 수출이 감소했다라고 블룸버그 통신은 전하고 있습니다. 수출 하락폭이 시장 예상치를 지금 크게 넘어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로이터 통신은 중국이 오월 수출 감소폭에 대해서 시장의 예상치인 영 점 사 퍼센트 감소에 비해 하락폭이 훨씬 컸다라고 소개하면서 블룸버그의 예상 중간치인 일 점 팔 퍼센트 감소에 비해서도 워낙 나빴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 또한 중국의 수출 부진은 전 세계적인 경제 하락과 맞물리고 있는데요. 이는 중국의 수출 대상 국가 상위 칠 개국의 수요 부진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하이투자증권에 따르면 중국 수출 대상 상위 칠 개국은 순서대로 미국, 홍콩, 한국, 베트남, 인도, 러시아 등입니다. 지금 러시아와 같은 경우는 지금 수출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상황, 모든 나라의 기업들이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동차도 많이 팔리죠. 뭐 여러 가지 기타 물품도 많이 팔리죠. 이러한 상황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류진이 하이증권, 하이투자증권 연구원은 한, 중국의 한국, 인도 상대 사월 수출 증가율은 플러스를 기록했지만 오월 달에 감소세로 돌아서면서 수출 감소폭을 늘렸다라고 얘기하면서 러시아 상대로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국가 수출이 부진했고 가장 큰 비중 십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미국향 수출은 열 달 연속 감소세다라고 바라봤습니다. 어, 이렇게 수출 부진 때문에 중국 정부는 은행권의 예금 금리 인하를 요구했지만 어, 전체적인 그림을 볼 때 그리 큰 도움이 되지 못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전 세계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에너지 가격으로 분류되는 원유, 천연가스 및 곡물 가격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해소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너지 가격의 상승은 바로 모든 기초가 되기 때문에 이 기초가 되는 가격의 상승, 이는 어, 다른 물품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 때문에 어, 모든 사람들의 돈의 지갑이 달리, 어, 닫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조건상 중국의 수출 증가율은 칠월까지는 약세를 면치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 연구원은 삼월과 사월 중국 수출 증가율 호조는 지난해 같은 달에 수출액이 크게 부진했던 기저효과 때문이다 라고 분석하면서 지난해 유월과 칠월 수출 금액이 높았던 것을 고려하면 유월이나 늦으면 칠월까지도 수출 증가율은 뚜렷한 개선세를 보이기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봐야 될 내용은 수입도 부진하다. 오월 전체 수입액은 이천백칠십육억 구천만 달러로 이건, 이는 한화로 약 이백팔십삼조 천칠백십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에 비해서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중국의 월간 수출의 수입액은 지난해 시월 이후 팔 개월 연속 마이너스였습니다. 팔 개월 연속 중국의 경기는 하락하고 있다. 돈을 쓰지 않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까 제가 처음에 언급했죠. 수입이 부족한 것은 두 가지로 볼 수 있다. 첫 번째, 수출의 감소. 두 번째, 내수의 부진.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수입액의 감소는 수출의 부진과 동시에 내수도 부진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입 감소폭이 시장의 예상치인 마이너스 영 점, 마이너스 팔 점 영 퍼센트보다는 적고 전달인 사월에 마이너스 칠 점 구 퍼센트보다는 둔화했지만 중국 정부의 기대와 달리 reopening 이후에도 내수 회복 속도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앞으로가 더 문제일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듯 경제 회복의 견인차가 되어온 수출이 예상보다 부진을 보이면서 올해 중국이 설정한 지디피 오 퍼센트 성장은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중국은 지금 현재 지급준비율도 늘리고 시장의 유동성도 늘리고, 어, 그렇게 해야 되지만 금리도 또한 내려야 됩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를 내린다라는 것은 양날의 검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도 영국의 경제 분석기관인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분석을 인용해 올해 말까지 수출이 더 감소할 것이라 전망을 했습니다. 장츠웨이 핀포인트 자산운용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수출 부진이 세계 경제 둔화에 따라 중국이 내수에 의존할 필요성을 확인시켜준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반기에는 글로벌 수요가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부가 남은 기간 내수에 부양해야 한다는 압박이 커질 것. 어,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볼 때 이, 이 그림을 보면 돼요. 지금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올해 하반기까지 분명히 갈 것이다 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되면 중국의 수출은 올해 하반기까지도 지금 회복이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봅니다. 하반기까지 이렇게 수출이 부진하게 된다면 이는 상대, 상대적으로 내수를 키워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더 강해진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중국이 내수가 부진할 대로 부진하다는 사실이죠. 일단 주요 국가 기구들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서 잇따라 중국이 목표한 지디피 오 점 영 퍼센트 목표 달성을 낙관했지만 미국의 경기 후퇴 전망, 이 분기 들어서 관측되고 있는 중국의 산업 생산과 소비 판매의 상승세 둔화, 사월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중국의 십육에서 이십사 세의 청년 실업률 등 기존 악재에 중국의 수출까지 꺾이면서 중국이 성장 목표 달성을 위한 정책 수단을 가동하리라는 예상에 힘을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룸버그 통신도 중국 경제의 성장 동력을 공급하기 위해 더 많은 부양책을 쓸 수 있다는 추측이 제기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일부 이코노미스트들은 중앙정부의 지급준비율 인하가 수개월 안에 있을 것이라 보고하고 있으며 이르면 내주 금리 인하가 필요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중국이 금리를 인하할 정도로 경제가 망가졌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배런스에서는 중국이 잃어버린 십 년이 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칠 일 데스몬, 아, 데스몬드 라흐만 중국, 아, 미국 기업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배런스의 기고한, 기고를 통해서 부실 지방정부와 주택시장을 부양하려는 중국 정부의 노력에 중국 경제에 더 생산적인 부문에 유효한 신용이 거의 남지 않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이 같은 주장을 한 것입니다. 지금 중국의 부동산이 망가질 대로 망가진 상황이죠. 망가져서 이것을 부양시켜야 되지만 이 부양하는 것조차 힘이 달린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라흐만 연구원은 연초 기대와 달리 위드 코로나 조치 오 개월 후에도 중국 경제 회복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은 주택 및 신용시장의 대규모 버블 때문이라 분석을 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시장, 신용시장 버블 규모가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의 잃어버린 십 년과 이천칠 년과 이천구 년 사이에 미국의 경기 침체 이전의 버블 규모를 넘어섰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의 부동산 경기의 하락이 일본의 하락보다 더 심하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라우만 연구원은 작년 헝다그룹과 더불어 중국의 부동산 시장 개발 업체 이십 개가 채무 불이행의 상태에 빠졌으며 지난 십이월 매달 중국 주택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중국 주택시장 버블이 터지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에 따르면 이천팔 년 이후로 중국의 민간부채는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무려 백 퍼센트 이상 확대된 상황입니다. 연초 국제통화기금과 더불어 많은 시장 전문가는 인플레이션에 미국과 유럽 경제의 전망이 어두운 가운데 중국 경제가 재개방되면 세계 경제를 끌어올리는 견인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도 급격한 중국 내 소비자 지출 반등에 힘입어 이천이십이 년 수십 년 내 최저 지디피를 수치 삼 퍼센트를 기록한 중국 경제 성장률이 올해에는 오 점 이 퍼센트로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했었죠. 그러나 그 기대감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라흐만 연구원은 최근 발표된 소매 판매, 공장 주문, 수입 등 중국의 경제 지표는 모두, 모든 부분에서 중국 목표 경제 성장률 오 퍼센트 달성이 어렵다라는 것을 알려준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더 나아가 중국 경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과 같이 잃어버린 십 년을 맞이할 위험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중국의 경제의 발목을 잡는 것은 지방 정부의 부채, 이를 떠받치고 있던 부동산 경기에 몰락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 지금 중국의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수출도 부진하죠. 내수도 부진합니다. 그 마, 어, 그 기반이 되고 있는 부동산 경기도 나빠지고 있어요. 점점 더 나빠지고 있는데 이것을 끌어올리려면 지금 부동산 경기를 끌어올려야 되는데 어, 지방은행들이 지금 다 망가져가고 있어요. 다 망가져가고 있고 시위하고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제 중국 정부를 믿지 못한다 라는 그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부동산 경기를 살릴 수 있을까요? 부동산 경기를 살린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돈을 쓸 수 있는 여력이 있을까요? 이것은 결국 중국 경기 자체, 내수 시장에 완전 몰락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중국에 투자하는 것 자체도 어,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따로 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 어, 지금 투자하는 것 자체도 외국에서 돈이 들어와도 이제 소비시장으로밖에 들어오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중국의 첨단 산업이 발전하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으로 보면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